액션스퀘어는 이제 실방 중에 조금 그어놓은 게 있어서 어, 이거를 먼저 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어, 추세는 요 두 자리, 요 두 자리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두 자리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 두 자리, 요때 저가와 요때 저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 어, 이때 고가, 장대 양봉의 어, 거래량이 가장 실렸던 장대 양봉의 고가와 어, 최근에 추세가 어, 이제 꺾이기 시작 직전의 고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어, 문의 주신 분의 평단이 오천칠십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중은 십 퍼센트입니다. 비중은 십 퍼센트. 자, 그러면 어, 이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는 이 이백사십일 선 종가에 잡으신 거예요. 종가에 잡으신 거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판단을 해서 잡으신 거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일단 액션스퀘어의 평단을 놓고 보게 되면, 자, 평균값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개월 평단인데요. 일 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이 가장 많은 수량을 들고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누적 수급이 가장 좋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 육천 원까지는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시가총액을 보게 되었을 때, 자, 시총을 놓고 보게 되시면은 이천억대, 그리고, 어, 신용잔고 같은 경우에는 어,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조정장이 오면서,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서, 어, 신용 물량이 좀 많이 털렸을 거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어, 자, 그럼 이제 차트 돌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돌아가서 놓고 봤을 때, 어, 지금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이런 큰 거래량이 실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을 이렇게 죽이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이백사십일 선까지 밀렸다라는 것은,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주체들 평단 중에서 이제 외국인의 평단이 육천 원 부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천구백칠십 원의 안착 여부가 중요합니다. 자, 오천구백칠십 원. 자, 어떤 자리냐? 어, 지금, 어, 거래량이 이제 실린 이 장대 양봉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전날에 이 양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실렸던 이 장대 양봉의, 어, 저가 부분 있죠. 장대 양봉의 저가 부분이 칠천이백삼십 원입니다. 그리고 그 전날의 종가가 팔천 원입니다. 심리적인 가격인 팔천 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세를 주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이십일 선을 이탈을 했죠. 이십일 선을 여기서 이탈을 했습니다. 어, 이제 그 자리가 이 장대 양봉의 저가다. 이 저가를 이탈을 하면서 이십일 선을 이탈을 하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때 저가를 지켰죠. 이 장대 양봉의 어, 저가를 이탈을 하고 내려왔고, 이때 이 전날에 이 음봉 있죠. 이 음봉, 이 음봉의 저가를 지지를 해주고, 이 자리겠죠. 이 자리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다가 어, 찍었었던 고가, 그 고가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고가는 육천팔백육십 원이 되겠습니다. 육천팔백육십 원. 그래서 이 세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욕심내는 목표가를 잡고 간다라면 이 장대 양봉의 종가를 보기보다는 그 다음날의 시가를 먼저 탈환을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 시가 부근에 어 이제 많은 매물이 물려 있을 겁니다. 그 가격은 팔천육백 원이 되겠습니다. 팔천육백 원. 어, 그리고 지금 이, 이 추세선상 가장 메인 추세선이 이거잖아요. 자, 가장 메인 추세선이 이거거든요. 요게 가면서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요게 가면서 만나는 자리가, 어, 바로 이 오천칠십 원 부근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백사십일 선 부근. 그래서 이 이백사십일 선의 방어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급적이면 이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좋고, 이 저가 부근들의 이 추세 있잖아요. 요 추세를 일단 올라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사백사십 원과 오천사백사십 원에서 오천육백십 원의 안착 여부를 먼저 보자. 안착 여부를 먼저 보시고 이 두 자리를 안착한다라는 가정하에, 어, 이렇게 추가 상승 시, 여기가 이제 외국인의 평단 부분이잖아요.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 외국인의 평단, 평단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오천구백칠십 원 부근에서는 일단은, 어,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 이제 비중이, 비중이 십 퍼센트이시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는 한 비중의 사분의 일 정도? 사분의 일에서, 어, 삼분의 일 정도는 일단은 매도를 해놓고 안착을 하는지 여부를 지켜보셔야 돼요. 지금 이 자리가, 어, 이십일 선의 저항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 확대를 해놓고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십일 선이 이렇게 하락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지금 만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저항이 심할 거예요. 그러니까 즉 주체들의 평단 부분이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자리를 지키고 안착한다라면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때 이제 고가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 이때 고가 찾으러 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 차 매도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리겠죠. 이 자리. 자, 이 자리가 삼 차 매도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이제 삼 차 매도 목표가는 칠천이백삼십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사 차 매도가는 팔천 원. 팔천 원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종가였던 오천칠십 원이라는 가격을 지켜준다라는 가정하에, 지켜준다라는 가정하에, 어, 일 차적으로 요 두 자리를 찾고요. 그 다음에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에도 이 추세를 좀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이, 그래서 이 추세가 가격이 잘 안 보여서 이렇게 볼게요. 자, 이 자리를 지켜주고 올라가서 요 추세에 올라타야 된다. 그 다음에 어, 가급적이면 바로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게 좋고요. 오천육백 원까지, 오천육백 원까지 반등을 해주고 이렇게 내려올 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횡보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더 이상 주가가 밀리지 않고 이렇게 횡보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횡보를 해주다가 여기 오천구백칠십 원 여기를 안착을 하게 되면, 안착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따라 올라오는 이 추세선과 이 맞닿는 자리, 이 맞닿는 자리 오천팔백육십 원까지, 어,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오천팔백육십 원에 정확하게 팔려고 하면 체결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오천팔백 원 부근에, 어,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사분할 매도를 하자. 사분할 매도를 하시고, 어, 육천 원, 오천구백칠십 원에 일 차 매도, 칠천팔백 원 부근에 이 차 매도, 칠천이백 원에 삼 차 매도, 팔천 원에 사 차 매도, 이렇게 매도 목표가 잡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가, 추세가 어떤 추세죠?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여기서 이제 거래량을 싣고 거래량을 죽이면서 내려오고 있, 내려오고 있지만, 어, 추세 자체가 완전히 돌린 추세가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제 완전히, 어, 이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완전히 안착을 했다라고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횡보하는지를 봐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 오천칠십 원이 깨지게 되면, 어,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장 메인 추세선인데 이렇게 따라 올라가면서 이게 만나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 오천칠십 원 부근이라고 예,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 추세를 깨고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사천사백칠십오 원. 그래서 그때 저가가 이때 저가 부근이거든요. 그럼 여기를 깨지게 되면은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어, 추세가, 어, 하락이 급속이 생겨요. 하락이 급속이 생기게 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얘는 이렇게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오백일선 부분까지도 밀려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비중 십 퍼센트에서, 어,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 만약에 밀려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손절가를 좀 짧게 잡고 가자. 손절가를 조금 짧게 잡고 가셔서 이때 저가거든요. 이때 저가. 이때 저가가 사천팔백사십 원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심리적인 가격인 오천 원을 방어 못하고 사천팔백사십 원이 깨지면, 깨지면 물타지 마시고 손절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천팔백사십 원이 깨지면 물타지 마시고 손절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어 이제 손절이 안 되셨어요. 손절이 안 되셨다라고 했을 때 이 가격의 방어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사천사백칠십오 원. 그러니까 이 사천사백칠십오 원이라는 가격이 어디냐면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보면, 네, 그 가격이 지금 이때 저가거든요. 이때 저가. 여기서 이제 시세 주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지지하고 올라갔던 그 저가예요. 그래서 이 저가가 깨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저가가 깨지게 되면, 사사칠오 원이 깨지게 되면 이때 여기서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이때 상한가를 말았을 때 종가가 삼천팔백팔십 원이에요. 여기 추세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추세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삼천팔백팔십 원까지도 열어둬야 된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는, 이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액션스퀘어가 지금 오천 원 못 지키고 이백사십일 선 깨고 내려오면은 이제 추세가 깨진다고 그랬죠. 이제 사사칠오 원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그래서 이 추세를 깼기 때문에, 이 추세를 깼기 때문에 요 추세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요 추세까지. 이제 그 자리가 사사칠오 원이다. 이제 여기에서는 반드시 지지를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제 지지를 어, 해준다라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횡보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에 저항이 생겨요. 이 자리가 오천사백사십 원. 그리고 심리적인 가격이 오천 원에 저항이 생겨요. 그럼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목표가는 짧게 잡으셔야 돼. 사사칠오 원까지 내려왔다면 목표가를 오천 원이랑 그 다음에 어, 오천사백 원 잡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를 이탈을 한다. 그럼 삼팔팔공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자리도 못 지킨다. 그럼 이 오백일선 부분까지 내, 그, 이 자리겠죠. 이 자리까지 열어둬야 되는 거예요. 이 자리까지. 그래서 위험 리스크가 커요. 지금 게임주들이, 어, 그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지금 조정이, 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즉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는 아직 완전히 추세를 돌린 자리가 아니니, 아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어, 액션스퀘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육천 원을 안착한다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까지도 볼 수는 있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육천 원에서는 일단은 비중 축소하시고 안착을 한다면, 어, 조금 더 홀딩을 해서 이 자리까지 육천팔백 원까지, 육천팔백 원까지 이 차 목표가 잡고 가보시고, 안착을 못한다면 전량 매도해서 수익 챙기자, 이렇게 매도 의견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육천 원 안착 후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육십 원까지 탈환하고 버틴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액션스퀘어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